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절개선이 상당히 높죠. 상당히 높은 절개선에서 큰 쌍꺼풀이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 절개선을 이렇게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기존 흉터에서요, 아래쪽 쌍꺼풀을 디자인해서 그 사이 피부를 절제해서 쌍꺼풀 절개선을 낮춘 수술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쌍꺼풀을 잘라내면서 쌍꺼풀 자체를 낮췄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큰 쌍꺼풀이 좀 작아진 효과를 만들 수 있죠. 오직 눈성형 미소라인 성형외과 심상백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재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 재수술을 하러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비중으로 큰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수술을 받으시러 오시는 거거든요. 실제로 큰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재수술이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큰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여러 가지 수단들이 있습니다. 물론 한 가지 방법으로만 수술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을 합쳐서 수술하는데, 여러 가지 각각의 수단들, 각각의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고 그걸 통해서 작게 줄이는 재수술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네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드릴 것인데, 물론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하는 것도 좀 애매함이 있고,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도 쌍꺼풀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작게 줄이는 수술 방법들이고, 가장 대표적인 작게 줄이는 재수술의 이제 구체적인 방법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 여유분이 많은 분들한테 피부를 절제해서 쌍꺼풀을 좀 작게 줄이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푸는 방법으로 쌍꺼풀을 줄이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덜 떠지는 눈을 가지고 있으면서 쌍꺼풀이 큰 경우에는 눈매 교정으로 눈을 잘 떠지게 해서 큰 쌍꺼풀을 줄이는 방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소위 두 줄 따기라고 하는 기존 절개선 밑에 새로운 절개선을 만들어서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방법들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 방법을 나누어서 각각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피부 절제를 이용해서 절개선을 낮추는 방법입니다. 이건 구글에 있는 눈 감은 <laughs> 어떤 사람의 사진입니다. 환자 사진은 아니고요. 보면은 이렇게 쌍꺼풀 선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쌍꺼풀 선에서 만들어진 쌍꺼풀이 굉장히 크고 넓다라고 하면 작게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절개선 아래쪽에 새로운 쌍꺼풀을 디자인을 해서 낮춘 쌍꺼풀에서 기존 라인을 같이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쌍꺼풀이 크니까 그 쌍꺼풀 선을 내려잡는데 그 사이 피부는 잘라 없앤다는 거죠. 피부 절제를 이용해서 절개선을 낮춰서 쌍꺼풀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가장 간단할 수도 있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큰 쌍꺼풀이었다가 이렇게 작은 쌍꺼풀로 변할 수 있으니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이고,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피부가 많이 처지고 늘어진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쌍꺼풀을 줄일 때는 얼마든지 아주 좋은 효과를 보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다만 이렇게 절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절제할 피부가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게 이 수술 방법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미 두 차례, 세 차례 정도 수술을 하면서 피부를 다 절제를 해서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여유분이 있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피부가 부족한 정도로 피부가 좀 타이트한 상태에서 오셔서 피부를 절제하면서 절개선을 낮추는 수술 방법은 매우 드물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분, 두 분 정도, 그 정도 빈도로 사용할 수 있는 환자가 좀 제한되는 그런 한계가 있는 방법입니다. 사진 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절개선이 상당히 높죠. 상당히 높은 절개선에서 큰 쌍꺼풀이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 절개선을 이렇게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기존 흉터에서요, 아래쪽 쌍꺼풀을 디자인해서 그 사이 피부를 절제해서 쌍꺼풀 절개선을 낮춘 수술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쌍꺼풀을 잘라내면서 쌍꺼풀 자체를 낮췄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큰 쌍꺼풀이 좀 작아진 효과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피부 여유분이 충분하고 절개선을 낮춰서 쌍꺼풀을 작게 줄일 수 있는 환자분한테는 피부 절제를 하더라도 절개선을 낮춰서 하는 수술 방법이 상당히 유용할 수 있고 조금 쉬운 방법입니다. 다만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저희 병원에 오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두세 차례 정도 이미 수술을 하고 피부 여유분이 없는 상태에서 방문해 주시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 환자들은 매우 드뭅니다. 1년에 한두 분 정도. 어쩔 수 없죠. 이미 피부가 부족해서 오신 상태니까. 대표적인 간단한 방법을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풀어주는 방법으로 쌍꺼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쌍꺼풀이 소세지가 됐거나 수술하고 나서 쌍꺼풀이 크고 넓어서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쌍꺼풀이 깊게 찝혀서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의도한 쌍꺼풀보다 깊게 찝히면 쌍꺼풀이 굉장히 커지고 넓어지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생긴 어색함이니까 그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풀어서 쌍꺼풀이 좀 작아지고 얇아지게, 깊은 쌍꺼풀이 옅어지면서 수술한 티가 많이 나던 쌍꺼풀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그런 변화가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수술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깊은 쌍꺼풀은 쌍꺼풀이 팽팽히 당겨지면서 찝히기 때문에 크고 넓은 쌍꺼풀이 만들어지고요. 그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풀면 쌍꺼풀이 작고 얇아집니다. 풍선에서 바람이 빠진 것처럼 작고 얇아질 수 있거든요. 또 깊은 쌍꺼풀은 찝히고 패인 흉을 만드는데 그건 역시 느슨하게 풀리면서 일정 부분 좀 완화가 되고요. 속눈썹이 들린 것도 내려오고, 그래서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푸는 수술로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바꾸고 많은 부분을 보완할 수 있거든요. 아주 상당히 유용하고 좋은 수술 방법인데 이 방법이 큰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가장 대표적인 수술 방법이다, 그렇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쌍꺼풀이 깊게 찝혔습니다. 내려감을 때 이렇게 찝히고 패인 흉이 선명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양쪽 다 그렇죠. 눈 감았을 때조차 찝힌 흉이 풀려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쌍꺼풀이 깊은 거죠. 풀려나오지 않으니까요. 또 쌍꺼풀 라인 아래 피부를 보면 피부가 팽팽히 당겨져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쌍꺼풀이 깊게 찝혀 있으니까 피부가 바짝 당겨져서 팽팽하거든요. 그 위에 쌍꺼풀선 위에 있는 눈 두덩이 피부랑 비교하면 이 피부는 지극히 정상적인데 이 피부는 팽팽히 당겨져서 펴져 있는 듯한 어색함을 가진 상태고요. 이런 쌍꺼풀이 대표적으로 깊은 쌍꺼풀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풀어주면 팽팽히 당겨 피부가 여유가 생기면서 쌍꺼풀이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피부를 절제해서 쌍꺼풀 작게 줄인 수술하고 비교할 수 있는데요. 깊은 쌍꺼풀에서 피부가 펴지면서 이렇게 높게 절개선이 보였다가 느슨하게 풀면 이렇게 낮아집니다. 피부를 잘라낸 게 아니라 느슨하게 푸는 수술로 눈 감았을 때 쌍꺼풀 선도 내려오는 거죠. 펴졌다가 풀어서 내려온 거니까. 그만큼 이 쌍꺼풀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겠죠, 거꾸로. 그래서 깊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푸는 수술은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재수술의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이 환자분 수술 전후 사진입니다. 수술 전 사진 보면 쌍꺼풀 굉장히 깊어서 속눈썹도 들려 있고요. 이걸 느슨하게 풀어서 쌍꺼풀이 작고 얇아지게 이렇게 바꿔줬던 환자분입니다. 물론 이 환자분 사진을 보면 눈도 커졌죠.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쌍꺼풀을 느슨하게 푸는 수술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서 덜 떠지는 눈에서 또 눈매 교정 수술도 같이 하는 경우가 흔하게 있거든요. 쌍꺼풀이 크고 수술한 티가 많이 나고 쌍꺼풀이 깊게 찝혀서 어색함이 생긴 환자들이 쌍꺼풀만 유독 깊어서 문제가 생겼다기보다는 덜 떠지는 눈에서 쌍꺼풀을 깊게 했기 때문에 어색함이 생긴 경우가 많아서 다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도 사실은 하나의 방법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같이 사용해서 쌍꺼풀을 낮추는데요. 물론 설명을 위해서 깊은 쌍꺼풀 예를 들기 위해서 보여줬던 사진일 뿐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쌍꺼풀 깊어서 생긴 크고 퉁퉁한 쌍꺼풀을 느슨하게 풀어서 좀 작고 얇게 바꾼 환자고요. 세 번째 방법으로는 눈매 교정을 이용해서 쌍꺼풀을 작게 줄이는 방법입니다.